자, 오늘은 대전에 있는 무인 24시 무인샵에서 CCTV를 설치하였습니다. 총 8대를 부탁을 하셨고요. CCTV는 잘 설치가 됐습니다. 사각지대 없이 부탁을 하셔서 최대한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한 대, 두 대, 이쪽에 세 대. 이게 천장이 열릴 수 있는 석고보드면은 좀 작업이 좀 더 쉬운데 이게 통으로 돼 있는 석고판이어서 어쩔 수 없이 노출로 처리를 했고요. 최대한 몰딩으로 깔끔하게 선처리했습니다. 4대, 5대, 6대, 그리고 이쪽에 2대에서 8대 총 설치 완료를 했고요. 그리고 아직 모든 게 세팅된 매장이 아니라서 선을 좀 넉넉하게 빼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어디에다가 녹화기를 놓으시더라도 편하시도록 이렇게 선도 많이 충분히 여유분을 준비해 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CCTV 작업을 종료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